안녕하세요. 저는 지방에 사는 삼십 대 중반 여자입니다. 결혼은 삼 년차, 작년에 아들을 낳았고요. 하는 일은 학습지 교사로서 집집마다 다니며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고향이 서울이고 쭉 서울에서 나고 자라 결혼 전까지 지냈다 보니 억양 자체가 여전히 서울말이에요. 그도 그럴 것이 사투리라는 건 한 번도 배워본 적도 없었기 때문에 당연히 잘 쓰지 못했습니다. 그래서인지 남편을 따라 지방에 내려와 살게 되면서 제가 쓰는 억양으로 이득을 볼 때도 있더라고요. 바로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을 구할 때였죠. 표준어니까 아이들을 좀 더 집중할 수 있게끔 가르치겠다는 칭찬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 덕에 일도 쉽사리 구할 수 있었고요. 그렇게 저는 남편을 따라서 살림의 보탬이라도 돼보자는 마음으로 일을 시작했습니다. 타향살이를 시작하며 곧장 아이를 낳았던 바람에 삶이 송두리째 바뀐 것 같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는데요. 일자리를 찾고 나니 일상이 빠르게 흘러갔던 바람에 우울하거나 외로워할 틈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주변에 시댁 식구들이 다 같이 살고 있어서 도움을 구하기도 쉬웠답니다. 지금 사는 도시에는 저희 시부모님도 살고 계시고요. 아주버님네도 살고 있어요. 한 시간 정도만 나가면 아가씨도 자취를 하고 있고 아무튼 주변에 사는 시댁 식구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였을까요? 지방에 가서 살아야 한다는 걸 알면서도 남편이랑은 결혼도 하고 싶었어요. 가면 완전히 동떨어져 혼자 사는 게 아니라는 걸 알아서 그런지 은근히 뒷배가 든든하기도 했죠. 그리고 실제로 제가 아들을 낳자마자 시부모님은 육아에 필요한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으며 저를 도와주려 하셨답니다. 원래부터 참 자상하고 다정한 분들이셨거든요. 친정이랑 멀리 떨어져 살게 된 모습이 아가씨를 떠올리게 한다면서 일부러 전화도 먼저 자주 해서 안부를 물어봐 주기도 하셨습니다. 특히 시어머니께서는 제 생각이 났다며 오다 가다 옷이나 귀걸이 같은 것도 여러 번이나 사주셨어요. 그 덕에 저는 시부모님이 참 좋았습니다. 가뜩이나 좋았는데 육아까지 적극적으로 도와주겠다면서 나서주니 감사할 따름이었죠. 그래서 아이를 낳고 나서도 운동할 시간도 있었고 어디 카페라도 나가서 혼자 시간을 보낼 일도 많았어요. 부부끼리 데이트를 하라며 아이를 맡아주신다고 하셔서 주말에 잠깐 외출을 하기도 했고 아무튼지간에 제가 시어머니로부터 받고 있는 도움과 혜택이 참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더욱 잘해드려야겠다는 생각을 늘 하고 살았고요. 다만 형님과는 트러블이 쭉 있는 편이었습니다.
처음부터 말이죠. 아무래도 남편이랑 제가 사는 지역이 달랐지만 대다수의 하객들이 서울에 거주를 하고 있었는지라 결혼식을 서울에서 치렀었어요. 지방에서 서울로 와야 하는 하객들은 남편의 식구들과 몇몇 오랜 친구들만이 전부였고요. 그렇다 보니 부득이하게 서울에서 식을 치르기로 했고 남편 하객들은 버스 한 대를 대여해서 서울로 모셔왔습니다. 버스 한 대로도 충분한 인원이었죠. 하지만 그때부터 형님께서 입이 삐쭉 튀어나와 불만을 드러내셨어요. 시부모님 어려운 줄을 모르고 서울로 오라 마라 한다더라고요. 그러면서 결혼식 내내 인사도 잘 안 받아주시고 그 흔한 칭찬 한 번을 해주지 않으셨습니다. 형님께서는 딸만 둘이 있는데요. 애들만 챙긴다고 저희 부부가 인사하러 하객석에 갔음에도 모른 척 고개를 숙이고만 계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딱 한마디를 하긴 하셨습니다. 음식이 다 요란스럽다고 투정을 부리더라고요. 저희가 코스 요리로 준비를 했었는데 결혼식은 뷔페가 최고라 하시며 저를 면전에 대고 고개를 저으셨답니다. 그러니 저는 행복해야만 할 결혼식장에서 누군가가 내 결혼식에 대해 평가를 하는 걸 들으며 기분이 별로일 수밖에 없었네요. 그리고 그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형님은 제가 지방에 내려와 살면서도 잘 왕래를 하려 하지 않으셨어요. 가족들끼리 다 같이 모였던 적이 한 번 있었는데 그때도 결혼식 때 얘기를 하며 흉만 보더라고요. 어머니, 지는 그렇게 먼 결혼식은 살다 살다 처음 가봅니다. 라고 하시며 거리가 멀었던 것도 그렇고 음식도 그렇고 분위기도 그렇고 모든 게 다 자신의 마음에 들지 않았던 최악의 결혼식이라는 막말까지 하셨답니다. 그러니 남편이랑 저는 뻘쭘하고 괜히 죄진 것 같은 기분도 들고 아무쪼록 기분이 마냥 좋지만은 못했어요. 그러니 먼저 형님을 찾아 뵈어야겠다는 생각을 하지도 않았고요. 다만 남편이랑 아주버님의 사이가 너무 좋았는지라 제가 아주버님을 통해서 연락을 자주 하곤 했습니다. 남편이랑 아주버님이 통화를 하면 옆에서 간간히 인사를 드리면서 말이죠. 그러자 제가 아들을 낳았고 시부모님이 아이를 챙겨준다며 집으로 자주 찾아와 주셨죠. 시부모님은 아이가 너무 예쁘다면서 매일같이 사진을 찍으셨어요. 그걸 보니 저도 참 좋았습니다. 아이가 얼마나 예쁘실까 싶어서 시부모님 마음이 이해가 갔거든요. 근데요, 이걸 가지고 형님이 단단히 화가 나셨더라고요. 시부모님이 자신의 아이들을 카톡 프로필 사진에 올리지도 않으면서 손주 사진만 프로필에 올린다며 아들과 딸을 차별한다는 겁니다. 그 이후로 화가 나서는 아주버님께 먼저 화를 내셨고 그 말이 곧이어 아주버님을 통해 남편과 저한테 전해졌던 거죠. 기분이 참담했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길래 내 인생에 차별이라는 단어가 튀어나온 건가 싶어 막막도 했죠. 무엇보다도 형님이 그런 식으로 말씀을 하셨다는 것에 대해서 인정할 수가 없었어요.
형님은 시부모님이 집으로 발길조차 하지 못하도록 하는 분이셨거든요. 그러니 시부모님이 형님 자식들의 사진을 찍을래야 찍을 기회조차도 없었답니다. 시부모님하고는 가까이 하려고 하는 것 같지도 않아 보이고 은근히 거리를 두며 오히려 집안 행사 때에는 어떻게든 빠지고자 안달을 내던 형님이셨어요. 그걸 옆에서 지켜보며 형님은 주변에 친정도 있을 것이고 친구도 많을 테니 시댁 식구들과 가까이 할 필요가 애써 없겠구나 싶었답니다. 그런데 그렇게 거리를 둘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자기 자식들 사진은 잘 안 찍는다면서 가족들 사이에서 이간질을 하다니요. 제 입장에서 너무나 억울했고 또 너무나 화가 났답니다. 하지만 참았어요. 거기다 대고 시어머니 편을 들 수도 없고 형님의 무심함을 탓할 수도 없었으니까요. 이럴 땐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상책이라는 것 정도는 알고 있었습니다. 남편이 대신 나서서 시부모님이 조용히 말을 전했고 그 후부턴 온 가족들이 형님의 눈치를 보면서 지냈던 것 같아요. 시부모님도 손주 사진 찍는 걸 극도로 참으셨죠. 그러나 저는 학습지 교사 일을 시작하게 되었고 그 후부터는 좀 편해졌어요. 제가 맞벌이를 하게 되었는데 아이가 너무 어리니까 시부모님이 아이를 봐주러 저희 집에 올 명분이 생겼던 겁니다. 시부모님도 그때부터는 더 편한 모습으로 즐겁게 저희 집을 오시더라고요. 제가 맞벌이를 하게 된 것이 너무 기쁘셨는지 일하러 가는 저를 천금만금 벌어다 오는 서방 보듯이 시어머님은 극진히 보내셨답니다. 그리고는 하루 종일 정말로 아이를 너무나 잘 봐주셨어요. 하지만 이것 또한 형님의 귀에 들어갔고 형님께 욕을 먹는 일이 되었답니다. 제가 시어머니를 부려먹으려 한다고 저를 향해 흉을 보던 걸로도 모자라 남편까지 싸잡아 부부가 둘 다 왜 그 모양이냐고 화를 내신 거예요. 이번에는 직접 저한테 연락을 하셔서 말이죠. 어른들이 나이 드신 걸 알면 알아서 아이를 어린이집에 보내든지 보모를 고용하든지 해야 할 게 아니냐며 화를 내는데 정말 미치겠더라고요. 시어머니가 좋다며 제발 아이를 자기한테 맡겨달라 하기까지 했는데 형님은 아무것도 모르면서 저를 그저 무지막지하게 못돼 먹은 어린 며느리 취급을 하셨답니다. 그러니 남편도 옆에서 듣고 있다 이건 아니라며 전화를 가로챘고 그러다 결국 아주버님까지 나서서는 저희한테 사과를 하는 일이 벌어졌어요. 다들 너무나 잘 지내고 있는데 자기 와이프가 자꾸만 분란을 만들고 있는 걸 자신도 잘 알고 있다면서 말입니다. 그렇게 아주버님의 사과로 이 갈등은 일단락이 되었지만 찝찝했습니다. 생각할수록 찝찝하고 생각할수록 이상했어요. 형님은 왜 이렇게 나를 부정적인 시선으로만 바라보는 건가 싶어서 말이죠. 정말 생각해보니 지금껏 좋은 말을 들은 게 한 번도 없더라고요. 늘 불만이었고 늘 투정이었습니다. 자연스레 친해지고 싶지 않다 싶었어요.
제가 아무리 타지에 살면서 친구가 별로 없는 게 아쉽기는 했어도 형님 같은 사람하고는 친구를 먹지 않아야겠다 싶은 것 정도는 알아챘습니다. 그러나 우리 둘의 관계는 참 이상하게 꼬여버렸어요. 집안에서도 말썽이더니만 집 밖에서조차 말썽이 되어버린 거죠. 제가 학습지 가정교사 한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두 달 전 제가 형님의 집으로 학습지 수업을 가게 되었답니다. 이름이 익숙하다 싶었지만 주소는 정확히 알지 못하니 몰랐어요. 형님 집 앞에 도착을 하고 나서도 형님 집으로는 단 한 번도 초대되어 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거기가 형님 집인지도 모르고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그런데 형님이 나오시더라고요. 그것도 제가 올 것을 미리 알고 있었다는 듯이 어, 왔네 이제 라면서 저를 집 안으로 들였고요. 뭔가 잘못되어 가고 있다는 기분을 지울 수 없던 찰나도 잠시 저는 형님의 집으로 들어가 아이를 가르쳤어요. 집중을 하지도 못하는 아이를 앉혀놓고서 가르치는데 뒤에서 저를 뚫어지게 바라보고 있던 형님의 시선 때문에 부담스러워서 혼났습니다. 아이를 가르치는 일도 은근히 긴장이 되어서 잘해내고 싶은 욕심이 드는 일이었는데요. 그렇게 대놓고 선생을 쳐다보는 학부모는 저희 형님이 처음이었어요. 그뿐이게요. 첫날은 그만하면 되었다는 의미심장한 말과 함께 저를 십 분이나 먼저 일찍 돌려보내더라고요. 내가 마음에 안 들어서 선생을 바꾸려 하는 건가 싶었습니다. 그러면 제 일도 타격이 생기는 것이기에 한동안 걱정을 하지 않을 수가 없었는데요. 저는 다시 형님의 집으로 수업을 하러 갔고 급기야 저는 해선 안 되는 일, 상상도 못한 일까지 해내고 말았습니다. 형님이 제게 집안일을 시키신 거예요. 저는 엄연히 월급을 받은 수업을 하러 들어왔는데 형님은 저를 가정부 비슷한 사람으로 취급을 하더라고요. 형님네 둘째 아이를 가르치고 있었는데 갑자기 형님이 수업 종료를 시키시는 겁니다. 그러더니 자신이 급하게 장을 보러 가야 하니 부엌에서 밥부터 좀 앉혀놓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 했습니다. 끝나면 다 같이 밥이라도 먹고 싶어 저러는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수업을 하다 말고 밥을 했고 그 와중에 문자로 양파를 잘라서 물에 담가 놓으라고 하길래 그것도 했어요. 일을 하다 말고 남의 집에서 요리를 하고 있는데 형님은 나중에 집으로 돌아오더니 오늘 진도는 다 나간 거냐며 제게서 학습지 진도 확인까지 꼼꼼히 하셨답니다. 당연히 형님 때문에 부엌에 들어가 있느라 시간이 촉박했었는데 형님은 자신은 아무 잘못이 없다는 듯 뻔뻔하게 제게 화를 내셨어요. 아이 진도가 왜 이렇게 늦냐고 말이죠. 그리고는 그날 전 밥을 얻어먹지도 못했습니다.
정말로 형님이 시키신 부엌 일을 해드린 것 뿐이었던 거죠. 저는 그 후로도 여러 번이나 형님의 부탁으로 인해서 빨래도 널고 급기야 청소기도 밀었어요. 청소기의 경우는 좀 웃겼는데 제가 방 안에서 아이를 가르치고 있던 와중에 형님이 밖에서 저 애타게 찾으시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나가보니 형님께서는 첫째 아이와 씨름을 하고 계셨어요. 말씨름이요. 아이가 망가뜨린 꽃병 때문에 주변에 꽃가지랑 잎들이 잔뜩 흩어져 있었고 형님은 아이를 혼내야 하니 저보고 그걸 치워달라 했습니다. 안 그럼 나중에 둘째 아이가 와서 밟을지 모른다고요. 그래서 전 그렇게 해드렸어요. 청소기를 민 거죠. 근데 형님은 여기도 해달라 저기도 해달라 아주 그냥 온 집안을 치워달라 추가로 요구를 하신 바람에 진짜로 온 집구석을 청소기로 직접 밀고 다녔답니다. 그 짓을 하면서도 스스로 너무 황당해 기분이 좋지 못했는데요. 별수 없었던 게 형님이 꼭 마지못해 핑계를 대면서 제게 일을 시키시는지라 거절을 하기가 힘들었어요. 그렇게 저는 두 달 동안 형님네 집을 가 있으면서 단 한 번도 그 집안일을 안 해본 적이 없었답니다. 요리에 설거지에 청소기, 남은 건 이제 걸레질 하나뿐이었는데요. 진짜로 걸레질도 했어요. 수업하고 있는데 걔는 어려서 진도를 빨리 안 나가도 돼 라는 정과 상반된 말을 하며 저를 밖으로 끌어내더라고요. 그러더니만 동서도 이제 애 키우고 할 텐데 우리 집에서 애 가르치지 말고 살림부터 가르쳐봐 라면서 손에 걸레를 쥐어 주었습니다. 어린아이한테 애초부터 학습지를 시킨다는 것 자체가 오버였다는 말씀을 하더라고요. 몇 번이나 말이죠. 그러면서 제가 지금은 아이를 가르치는 이 일 자체가 무의미한 것이라는 말과 함께 걸레를 쥐어주는데 순간 울컥했습니다. 나중에 하겠다고 하는데도 이왕 청소하는 걸 같이 도와달라 몇 번이고 말씀을 하셨고요. 저는 아이들을 가르치러 온 거지 청소를 해드리러 온 게 아니라고 하니 제 말에 눈을 딱 치켜들며 대답하더라고요. 누가 보면 뭐 대단한 거라도 하러 온 줄 알겠네. 그냥 좀 도와달라는데 응? 라고 말이죠. 결국 그 말을 들은 채 몇 분 동안 걸레를 닦다가 이건 정말 아닌 것 같아서 못하겠다며 걸레를 내려놓곤 먼저 집을 나왔어요. 학습지고 뭐고 일을 그만두더라도 형님의 이 말도 안 되는 요구들을 어떻게든 처리시켜야겠다 싶었거든요. 제가 집을 나가는 순간까지 형님은 뒤에서 어머머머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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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라며 제 행동에 기가 막히다는 듯한 격양된 말로 소리를 쳤고요. 집에 돌아와서는 내내 울었습니다. 형님이 나를 가정교사가 아닌 가정부 취급을 하는 게 분명하다는 생각 때문에 도무지 잠에 들 수도 없었고 남편이 옆에서 위로를 해주니 마음이 약해져 더더욱 서글프게 울었어요. 그간에 요리도 하고 청소기도 밀고 설거지도 한 걸로 모자라 걸레까지 손에 쥐어주다니요.
그러면서 아이들의 학습 진도가 제대로 나가지 않을 시에는 전부 다 저한테 왜 늦냐면서 뒤집어 씌울 것이 뻔한 사람이었습니다. 이래도 욕을 먹고 저래도 욕을 먹고 이런 식으로 일을 하려니 벌써부터 앞길이 막막해 못하겠더라고요. 결국 저는 상사한테 이 사실을 고했고 제가 형님네 집에서 아이를 가르치는 거 포기하는 쪽으로 마무리를 짓기로 했어요. 제가 힘들어서 제가 일을 줄이는 방향으로 말이죠. 그리고 형님은 그 사실을 못내 화가 나셨던지 바로 저에게 연락을 하셨습니다. 그럴 거면 애초에 애를 가르치지 말았어야 하는 게 아니냐고, 왜 애한테 학습지 물만 들이고 이제와 내빼는 거냐며 막 화를 내더라고요. 그로 인해서 남편이 나서서 또 중재를 하며 결국 형님께 큰 소리를 냈어요. 적당히 좀 하라며 화를 내다가 결국 또 아주버님 전화를 받아 두 사람을 말리는 상황이 연출되었고 보다 못한 남편이 형님네로 달려가는 상황까지 벌어졌답니다. 일촉즉발의 상황이었어요. 뛰어가는 남편을 말려야 하는데 지금 저 혼자 나가서 말린다고 말려질 것 같지도 않더라고요. 불이 나게 아주버님께 전화를 해서 남편이 지금 집으로 뛰어가고 있으니 문이라도 걸어 잠그고 있으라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는 막 뒤따라가는데 아불싸 그렇게 달려가는 저희 부부의 모습을 시어머니가 보셨더라고요. 아이를 시댁에 맡겨놓았고 어머님이 제 퇴근 시간에 맞춰 집으로 아이를 데려오실 거라는 걸 깜빡하고 있었던 겁니다. 남편은 달려가고 제가 뒤따라잡는 이 웃기고도 어처구니없는 상황을 저 멀리서 발견한 어머님은 그 길로 저랑 남편을 따라 또 형님네로 찾아오셨어요. 먼저 도착한 남편은 문 밖에 있는 아주버님이랑 들여보내 달라며 실랑이를 하고 있었고요. 그 뒤로 겨우 도착한 저는 남편을 데리고 집에 가고자 막 끌어잡아 당겼습니다. 날 밝으면 주말에 차분하게 얘기를 하자며 말이죠. 그리고 그 모든 상황이 좀처럼 끝날 것 같지 않다는 생각이 불현듯 드는 그때 어머님이 나타나셨어요. 제 아이를 안고 이게 뭐들 하는 짓이고? 라면서 뒤에서 소리를 지르신 겁니다. 순식간에 남편과 아주버님 그리고 저는 조용해졌고 아이 울음소리만 쩌렁쩌렁하게 복도를 울렸어요. 곧장 아주버님은 시어머니를 진정시키려다가 끝내 집 현관문을 열었고 어머님은 제게 아이를 맡긴 채 집 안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제 남편은 뒤에서 모든 상황들을 일러다 바쳤고요. 그 마지막에는 나 진짜 형수님이랑은 더는 가족으로 얽히고 싶지도 않고 미련도 없고 오늘 그냥 따끔하게 한마디 해주려는데 저리 숨어버렸다. 그래서 형이랑 밖에서 이러고 있었던 거고 라고 하면서 형님과는 연을 끊겠다는 말까지 내뱉었어요. 그러자 어머님은 한숨을 푹 쉬다 마주본 형님께 이러더라고요.
넌 이제 진짜 아웃이다 아웃. 내가 니를 며느리 취급하면 사람도 아니지. 라고요. 시어머니의 충격적인 발언에 모두가 놀랐습니다. 특히 아주머니께서는 놀라 애원하며 시어머니 화를 풀어드리려고 했으나 소용이 없었어요. 집안에 들어와서 온 가족들을 눈치 보게 만들더니 이젠 하다하다 애 낳고 바깥일 시작한 네 동수한테도 그러냐? 싸움이 좋으면 나가 싸워. 가족들이랑 싸울 생각은 하지 말고. 어디서 저런 게 들어와서 집안에 싸움만 일으키나? 어디서 저런 게 들어와서 라고 말입니다. 너무나 사이다스러운 말이었어요. 저 하늘 꼭대기에서 폭포라도 쏟아지는 듯이 철부덕하고 화가 내려앉는 심정이었습니다. 시어머니의 입에서 너무나 소름 끼친다는 표정으로 어디서 저런 게 들어와서 라고 하는데 그 말을 들으니 진짜 현실 웃음이 막 터질 지경이더라고요. 사람 취급조차 해주기 싫다는 듯한 어머님의 표정을 보고 있자니 형님이 느꼈을 그 아찔함이 그대로 전해져서였습니다. 그리고 결국 저는 피식하고 웃어버렸어요. 심각한 상황이었는데 형님을 보며 비웃어 보였고 남편이 뭐라고 하라는 걸 끝까지 말렸습니다. 상대하지 마 라는 말을 하면서요. 저는 시어머니의 말씀에 크게 동감하는 입장이었고 형님 같은 사람하고 같이 싸우면서 부정적인 사람이 되고 싶지 않았습니다. 가족들이 괜히 눈치를 볼 이유도 전혀 없었고요. 정말 어디서 저런 사람이 굴러들어와 이리 사이좋은 형제지간, 모자지간들을 갈라서려 하나 싶더라고요. 어머님도 그렇게 느끼고 계셨다고 생각을 하니 괜히 내 편이 많이 생긴 듯한 기분이어서 그리 억울하지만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런 저의 입장과는 상반되게 형님의 얼굴은 시퍼게져 갔어요. 모두가 자신을 향해 분노를 하고 화를 내면서 따져 물으니 그 상황 자체가 힘드셨던 거겠죠. 당장이라도 울려는 듯해 보이는데 자존심은 센지 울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는 게 훤히 보였습니다. 그 모습이 어찌나 외처롭던지 처음으로 형님이 안쓰럽다는 생각까지 들었네요. 하지만 이내 저는 정신을 차렸고요. 그런 형님께는 울지 말고 어머님 말씀 잘 귀담아 들으시라는 말을 하며 그걸 건네드렸어요. 걸레 말입니다. 형님이 저한테 쓸고 닦으라 건네줬던 그 걸레를 저는 형님께 곧 떨어질 것 같은 눈물이라도 닦으라며 일부러 찾아내서는 도와드렸습니다. 그러니 형님은 걸레를 들고는 이게 무슨 상황인가 싶어 한 번 더 비웃어 드린 뒤에야 아이를 데리고 남편이랑 먼저 집을 나왔어요.
나오면서 어머님께는 어머니 우리 집에 가요. 거기 더 있지 말고 얼른 나오세요. 라고 불러냈고요. 다시 생각해봐도 형님은 정말 매사가 불만이었고 또 매사가 친절하지 못했습니다. 시댁이라는 이유만으로 경계를 하는 것 그 이상으로 지나치게 행동이 무례했죠. 일을 하러 찾아왔던 저에게 집안일을 아무렇지 않게 시키셨던 것도 그중 하나고요. 온 가족들을 눈치 보게 만들기만 했던 형님. 이젠 형님이 온 가족들을 눈치 봐야 할 처지네요. 가족이라면 부디 잘못을 뉘우치고 가족이 될 생각이 없다면 남한테 피해 그만 주고 제발 좀 조용히 사셨으면 합니다. 이 말하려고 제가 이 긴 글을 써가면서 유튜브에 사연 신청까지 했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